생각을 바꾸면 또 하나의 창업 아이템, 농업. 그 농업에서 가능성을 발견하다. 고된 노동, 소외받는 일이라 생각했던 농업에서 희망을 찾고 가능성을 발견한 올해 서른세 살의 젊은 농부 이석무 대표. 그에게서 한국 농업의 희망을 봅니다.
미래농업인상을 수상하신 이석무 젊은 농부들 대표께서는 젊은 귀농의 대표적인 사례로서 블루베리 재배에 성공을 하신 젊은 농부입니다. 특히 그뿐만 아니라 최초로 팜핑이라는 농촌 체험 캠핑 아이템을 도입하여서 새로운 농업의 분야, 육 차 산업의 분야를 개척을 했습니다. 본인의 농사뿐만 아니라 농림고와 농수산대학에 백여 차례 이상 출강을 하면서 후배 농업인을 키우는 그 열정에 대해서도 저희들이 높게 평가를 했습니다.
자기 사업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우연히 알게 된 블루베리. 도시에서 태어나 자랐던 이석무 대표는 블루베리와의 인연으로 한 번도 접해본 적 없었던 농업에 뛰어들게 됩니다. 블루베리 재배법을 습득하고 생산 농장을 갖춰 현재 약 삼천 주의 블루베리 및 블랙 초코베리를 유기농으로 재배하여 소비자에게 직접 판매하고 있습니다. 또한 식품 제조 가공 공장과 저온 저장고를 갖추고 새로운 기술을 활용, 음료나 잼 등의 상품을 직접 가공 유통까지 하고 있는 이석무 대표. 기존의 것 그대로가 아닌 남들과 다른 시도, 젊은 생각에서의 접근을 중요하게 생각한 그이기에 젊은 감각이 느껴지는 젊은 농부들의 가공 제품들은 소비자들의 호응을 이끌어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그 블루베리 생산에서부터 가공에 이르기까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어, 소비자들이 어떤 니즈를 갖고 있느냐, 이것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요. 고객들이 원하는 그 상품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근본적으로 저희가 블루베리를 유기농으로 생산을 한다든가 어, 상품을 만들 때도 그 상품의 어떤 포장이나 용량에 대해서 최대한 고객들이 원하는 그런 디자인으로, 그런 용량으로 만들어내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블루베리로 더 많은 것들을 해보고 싶었던 이석무 대표. 블루베리로 할 수 있는 색다른 체험을 제공하고 싶었기에 보라숲 체험농원을 운영, 보랏빛 열매 수확 체험, 요리 만들기 등 다양한 체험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도전, 팜핑. 농장에서 블루베리 수확 등을 체험하고 함께 온 가족, 지인들과 캠핑을 즐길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팜핑이란 신조어를 탄생시켰습니다.
아, 젊은 농부들이라는 이름은 말 그대로 젊은 농부들이 운영하는 회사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 젊다는 게 꼭 나이가 젊은 것이 아니라 어, 저희는 이제 새로운 것을 시도하는 그런 어, 생각이 젊은 그런 농부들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젊음이라는 그 단어가 주는 의미처럼 좀 열정적으로 또 새로운 것을 계속 시도하는 그런 농업을 해나가려고 합니다.
흔히 사람들은 노력한 결과물에 대해 결실을 맺었다라고 말합니다. 이석무 대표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도전과 기다림 끝에 자신의 땅에서 처음으로 보았던 열매 한 알. 이제 그는 더 큰 결실을 맺기 위해 더 큰 꿈을 꾸고 있습니다.
제가 원래는 도시 사람이었는데 지금은 농촌에 와서 농, 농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도시와 농촌 두 가지를 다 잘 알고 있는 게 저희가 갖고 있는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최대한 활용해서 도시와 농촌을 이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그런 일들을 계속 해나가고 싶습니다.
블루오션을 찾아 도전의 길을 선택한 젊은 농부들 이석무 대표. 보랏빛 꿈을 이루기 위해 한순간의 멈춤도 없는 그이기에 이석무 대표의 내일은 오늘보다 더 기대되고 있습니다.